안녕하세요. 진솔입니다.
이나쌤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와, 얼마 만이지?
와. <laughs> 얼마만인지도 셀 수 없어.
1년 된 거 아니야?
진짜 오래됐을걸요?
마지막이 언제였더라? 근황을, 네.
얘기해야겠죠. 얘기하세요. <laughs>
<laughs> 근황은 육아와 책 속에
육아와 마지막에 한 번 더 하겠지만 와!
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청소년 섭식장애 책을 썼어요.
썼어요. 제목이 좋아요.
그러니까 말라 예쁘다면서요고 유명한 이다 작가님이 그림을 그려주신.
몰랐어요? 난 알았는데.
나 몰랐잖아. 되게 아니 그 진짜로 내가 이 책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막 이렇게 보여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드릴 때마다 어? 이분 안다고.
그니까 이 그림체가 딱 그 특색 있고.
나 이분 팔로우하고 이분 팬이라고 막 이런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유명하시구나.
진짜 많아요.
나만 몰랐잖아.
하하, 나 사인 받았지롱. <laughs> 여러분도 사인 받고 싶죠? 전 받았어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선생님은 육아와 일과
육아, 일과.
근데 책도 진짜 제 입장에서는 갑자기 나왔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돼? 설명해줘도 되나? 이게 사실 출산 전에 계약을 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2년이 넘게 된 책이에요. 계약 시점만으로는.
진짜?
근데 출산 전에는 쓸 수 있을 줄 알았지. 후다닥. 왜냐면 출산 전에는 진짜 한 6개월, 1년 잡고 책을 하나씩 썼거든요.
그치?
근데 출산과 육아를 하고 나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진짜로 한 1년 반에 한 반 썼나? 한 40% 쓰고 한 3개월 만에 <laughs> 후다다닥 해가지고 한 40, 아, 한 60, 60, 70%를 한 3개월 만에 후다다닥 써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책을, <laughs> 그니까. 깜짝 놀랐어요. 분명히 책을 쓰고 있다. 책을 쓰기 시작했다. 그러고 얼마 뒤에 갑자기 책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렇게 빨리 책이 나올 수 있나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왜 그러냐면은 편집하시는 분이 이제 계속 이제 말미를 좀 데드라인을 이제 연장을 해주시는 거지.
아,
근데 그러다가 이제 계속 이제 연장을 해주시다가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안 되겠다.
써야 합니다, 작가님. 약간 단호해지신 거야. 그래서 큰일 나겠다 해서 후다닥 쓴
맞아. 그래서 좀 근데 그러고 또 책이 나왔는데 쌤이 또 계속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홍보를 지금 제대로 못 해가지고.
홍보 좀 처음이에요.
네, 오피셜한 홍보예요. 이거가 우리가 셀프로 홍보하는 건데.
요새는 다 셀프 홍보지.
그래서 맞아. 나도 홍보 안 했어. 나 혼자 했어. 그래서 여러분 많이 많이 읽어주세요.
진솔쌤 덕분에 할 수 있는 홍보다.
<laughs> 저는 열심히 일했고요.
그러니까.
학교도 다녔고요.
그러니까. 아니, 방학인데.
또 여기 와 있어요. 서울에. <laughs> 방학이 1도 느껴지지 않고 그래서 내 다음 학기 휴학을 할까 고민 중에 있고요.
방학인데 나오신다고 서울을. 해야지, 해야지.
네, 저 내년에는 아예 그냥 다시 올라올까 고민 중이에요. 진짜로. 그렇게 정신없이 지내다가 제가 유나쌤한테 이러다가 정말 못 찍는다. 이러다가 정말 이팅투게더 증발한다. 우리 작년 5월 호기롭게 시작하지 않았냐. <laughs> 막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또 계속 밀렸어요. 누가 아프고 내가 아프고 너 맞아.
그 와중에 또 밀렸어. 그 와중에 한 달 걸렸어, 만나려.
그래가지고 <laughs> 드디어 만났습니다.
와.
오늘은 얘기 뭐 할지도 생각 안 하고 만났다가 저희가 이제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얼마 전에.
저기 어디예요?
지난주 금요일이었나요?
7월 맞아요.
지난주 금요일에 추적 60분.
언제 7월 11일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7월 10, 맞아, 맞아.
KBS 추적 60분에 저희가
출연했습니다.
나왔어요. KBS 무섭더라요. 나 진짜 우리 엄마한테 말도 안 했는데 우리 엄마가 봤대요.
굳이. 왜 말을 안 했어, 그럼?
<laughs> 안 하고 싶어요.
어머니 깜짝 놀라실 거 아니야?
<laughs> 엄마 깜짝 놀랐대.
TV 나왔다.
딸이 추적 60분? 약간 추적 60분 하면은 뭔가 범죄에 관련된 느낌이잖아.
그래. 그래. 깜짝 놀라셨겠네. <laughs> 기등이라.
맞아. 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요. 나오기 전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알려주지 않으니까.
아, 그지, 그지. 내가 또 워낙 또 오래 하잖아요. 길게 찍는데 뭐가 나올지를 알 수 없으니까.
맞아. 그러니까 불안해서 뭔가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다가 이제 유나쌤이 저희 이티,
아, 근데 또 꽤 오래 전에 찍어서.
맞아. 집단에서 또 말해줘가지고, 봤고. <laughs> 오늘은 물론 좋았던 점도 얘기를 하겠지만 아쉬웠던 점?
그냥 진짜 리뷰. 리뷰, 리뷰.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리뷰.
출연자들의 리뷰.
아, 그래. 뒷이야기, 뒷이야기.
<laughs> 뒷이야기, 뒷이야기.
아, 재밌다, 재밌다.
맞아요, 맞아.
재밌다, 재밌다.
그래서 한번 이제 얘기를 <laughs> 같이 보면서 하면 더 좋았을 텐데, 그죠?
코멘터리, 코멘터리. 그러게.
그리고 그러면 또 너무 낱낱이 파헤치는 것 같으니까.
맞아. 힘드니까.
보니까 초반에는 댓글이 열려 있었는데 유튜브에 그 풀 영상이 올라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댓글이 열려 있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악플이 또 달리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아, 이거 왜 안 닫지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뒤 한 이틀 뒤에 지니님이라고 해서 이 활동가 대표님이 계신데 이제 찔러가지고 지금 댓글이 닫혔는데 클립은 아직도 열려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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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래, 나 처음에 그 유튜브에 달린 댓글 보고 깜짝 놀랐잖아. 그래서 와, 제정신인가? 했지.
그니까요.
와,
인식이 조금 괜찮아진다 싶었는데 착각이었다.
그니까. 그래서 와, 그걸 보고도 그 체중에 대한 언급을 막 하면서 외모 비하를 하면서 올리는 걸 보면서 그냥 정말 그래, 제정신, 그래, 욕하고 싶은가 봐.
맞아. 맞아. 욕하고 싶은 건가 봐.
아, 진짜.
맞아, 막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얘기도 적혀 있고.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댓글을 무조건 바로 닫는 게 안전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실 저희가 예전에도 이 방송이나 인터뷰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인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프로아나 얘기할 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갖고 있던 저희가 이번에 이제 여기 인터뷰도 하고 촬영도 하고 또 이제 나오면서 어떤 걸 느꼈는지를 좀 얘기해보면 어떨까.
음, 음.
그래서 나름 적었어요, 여러분. 첫 번째에서 이제 전반적으로 어땠는지.
전반적으로. 어. 그래도 나는 좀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건 느껴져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되게 선정적으로 무슨, 그러니까 정말 그 딱 두 가지 그 묘사하는 게 있어. 엄청 깡마른 거, 먹고 토하는 거, 보여주는 거. 진짜 딱 그 자극적인 것만 딱 보여주고 남는 거 하나도 없고 끝. 막 이래가지고 이제 되게 이거는 뭘 이렇게 더 숨으라고 하는 건지 너무 막 그런 것만 보여주니까 좀 되게 안, 오히려 부정적인 시선만 더 생기겠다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점점 이게 뭔가 좀 그래도 어떤 사람의 어떤 맥락을 좀 보여주고 그래도 그렇게 자극적인 건 확실히 좀 덜해지고 또 하는 얘기 항상 뭐 다이어트 병이다 뭐 이런 얘기로 가지 않아서 그런 것들은 좀 되게 긍정적으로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 싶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좀 어떤 게 좀 인상 깊었던?
맞아.
그러니까 나름대로 좀 느낌이 있다면 그래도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런 것도 있어. 맨날 맨날 보니까 이게 좀 약간 좀 익숙해.
그치, 나도 그래.
어. 나도 약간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이제 너무 익숙해.
맞아.
그래서 이게 약간 먹고 토한다고 해도 사실 그렇게 와닿진 않아, 사실. 어. 근데 이게 뭔가 이렇게 뭐랄까 확 더 막 이렇게 뭐랄까 엄청 심각하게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야 되나?
그치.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그런 분들이 계속 만나고 우리가 당연히 해 나가야 하는 과정이니까 이걸 막 엄청 특별하게 여기지 않게 되긴 하죠.
어, 어, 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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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제 어쨌든 거기서는 더 뭔가 그 삶의 막 뭐 예를 들어서 진짜 뭐 거기서 그 춤 가르쳐 주신 분들은 춤 가르쳐 주는 것도 보여주고, 진솔쌤도 <laughs> 밥 먹는 거 보여주고, 뭐 이렇게 자기 삶의 어떤 그런 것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아, 이 사람들, 그러니까 진짜 좀 약간 좀 더 와닿는 느낌? 뭔가 좀, 아, 맞아. 진짜 좀 이렇게 되게 힘들었지. 이 사람들, 이거 좀 슬프기도 하더라고, 보니까.
맞아. 쌤 슬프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아, 진짜 힘들겠다. 이런 게 좀 더 와닿으면서, 아, 이런 게 확실히 방송의 파급력이 이런 게 좀 있겠다. 좀 사람들한테 이렇게 좀 영상적으로 보여주면 와닿는 게 확실히 크긴 하겠다. 싶어가지고, 그건 좀 개인적으로 좀 인상적이었어요.
맞아. 유나쌤이 슬프다고 해서 내가 뭐가 슬펐어요? <laughs> 제가 슬프게 나왔나요? 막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도 한창 막 몇 년 전 영상들, 그러니까 다른 방송사에서 찍은 영상들 보면 정말 막 폭식하는 걸 찍고 그 자리에서 막 계속
맞아. 계속 먹는 거, 몇 칼로리 먹고 막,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찍고 토하러 들어가는 거 찍고 아예 화장실에 카메라 설치해서 찍고 이런 거 있었어.
맞아, 맞아. 소리 보여주고, 웩, 웩 소리 보여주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고 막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러니까 패널들은 되게 신기해하고 경악해하고 약간 그런 쪽으로 소비가 많이 됐다면 이번에는 피디님을 만났을 때도 그랬지만은 일단은 가능한 좀 쌤이 늘 강조하는 맥락을 좀 담으려고 했던 것 같다.
맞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일본에 가가지고 일본의 어떤 그러니까 간지도 몰랐어요.
맞아. 언제 가셨대? 그니까.
<laughs> 그 의료 시스템?
진솔쌤 좀 쫓아가지.
맛있는 거 먹었을 텐데. <laughs> 치료 체계들 이렇게 일본은 확실히 한국보다 잘 돼 있거든요.
깜짝 놀랐어.
국립병원에서 운영하는 섭식장애 전문 지원센터가 5개가 있고 핫라인이라고 해서 상담 전화하는 곳도 있어요.
그니까. 그니까.
그게 국가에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그게 무슨 병이냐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듣는데 그게 해외 그것도 가장 가까운 나라의 케이스를 보여줌으로써 조금은 이전과는 다른 또 부분을 짚지 않았는가라는
그니까. 맞아. 맞아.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았는데 좋았으면 또 아쉬운 것도 있겠죠?
그치.
그래서 아쉬운 것도 한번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제일 아쉬웠던 거는 유나쌤 소개가 안 나온다.
맞아. 왜 내 소개 안 해줘.
여러분!
나 무슨 좀 서운하긴 했어. <laughs> 말
그니까 심지어 마지막에 유나쌤 다 내보내면서 상담하는 거 다 내보내면서
지나가는 상담자 1처럼 약간 <laughs> 뭐지?
설명 아무것도 안 해주고.
약간 스케치처럼 이제 나오긴 했는데 물론 뭐 안 나오는 게 좀 나오는 게 어딘가 싶긴 하지만 그지 한 3, 4시간 찍었는데 나 이제 마지막에 계속 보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도 그렇게 많이 찍고.
10시에 나온다 그래서 엄마한테도 얘기하고 시부모님한테도 얘기하고 남편한테 얘기하고 다 얘기했는데 안 나오는 거야 계속. 그래서 슬프다 이러면서 보고 있는데 왜 난 안 나오지? 아 슬프네 이러면서 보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그 슉 가는 거야 자막과 함께. 그래서 오 끝. 이래가지고.
그니까 너무. 그래서 그거에 대한 아쉬움 플러스로 더 많은 얘기는 뒤에서 하고, 일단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하나 있어요. 제일 처음 얘기했던 게 이제 쌤은 저는 이제 섭식장애 전문으로 일하고 있진 않지만 선생님은 전문이니까 거의 내담자가 이 섭식장애 내담자분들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많이 느끼는 부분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그니까. 최근에 저는 이게 어쨌든 다이어트에서 섭식장애의
헤어나야지.
길로 넘어갈 때는 어쨌든 그 원래 자기가 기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성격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고착화된 그 성격 패턴 같은 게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약간 좀 성격 장애처럼 나타나기도 하고 아니면 성격 장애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강박적인 성격, 뭐 되게 완벽주의적인 성격, 아니면은 뭐 좀 이렇게 되게 충동적인 성격, 이런 것들이 섭식장애와 되게 관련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섭식장애는 좀 설명을 해야겠다. 그러니까 섭식장애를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뭐냐면 방송에서 다룰 때도 그렇고 다들 이게 좀 증상적인 부분이 되게 산발적으로 있어서 이거에 대한 원인이라든지 이걸 막 얘기할 때 다들 되게 막 뭐, 그러니까 되게 여러 가지 원인이 있긴 해. 뭐 되게 부모님과의 관계도 있고 뭐 사회적인 영향도 되게 사실 중요하고 여러 가지로 되게 중요한데 사실 그 중에서도 제가 요새 좀 이렇게 좀 더 많이 보는 거는 원래 가지고 있는 이런 성격적인 부분들이 이런 청소년 시기에 다이어트 이 영향과 맞물릴 때, 그럴 때 이제 좀 더 이렇게 확 증폭이 돼서 쭉 섭식장애로 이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고, 특히나 이제 이렇게 잠깐 이러고 이제 괜찮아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섭식장애 같은 경우는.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냥 이제 정말로 좀 진짜 좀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처음에 했다가 근데 진짜 좀 잘 먹으니까 괜찮아지신 분들인데, 그게 아니라 좀 장기적으로 수년간 겪으시는 분들은 확실히 이 고착화된 성격 패턴이 이 다이어트 영향, 사회적으로 이렇게 다이어트를 중요하게 하는, 중요시 보는 이것과 딱 맞물리면서 이게 그냥 쭉 가는 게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요새 보면 이제 그 섭식장애 집단 상담하거나 내담자들 보면은 그 성격적인 어떤, 예를 들어 성격 장애까지는 아니더라도
특성? 경향? 이런 거?
경향이 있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성격 장애 이신 분들도 사실 있고, 아니면은 또 막 알고 보니 ADHD였다 이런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맞물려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있고.
그래서 근데 이런 거를 좀 제가 그때도 막 얘기를 하긴 했었거든요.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인터뷰할 때 사실 섭식장애가 먹는 거랑 연관을 계속 지어서 그렇지 일중독이랑 되게 유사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인터뷰할 때.
그러니까 일중독도 사실 자기의 감정을 좀 뭐랄까 조절하기 어렵거나 좀 되게 회피하는 수단으로
비를.
특히나 일 같은 경우는 사회적으로 되게 성취가 되는 그거라서 더 거기에 막 집착을 하고 몰입을 하는데 사실 그렇게 행복하진 않고 약간 중독적으로 이렇게 계속 거기에 빠져들고 하는 부분이 되게 일중독이랑 비슷하고, 어쩌면 그거는 되게 강박적인 성향이나 중독적인 성향이나 완벽주의적 성향이랑 맞물려서 같이 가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좀 잘렸더라고.
완벽주의? 그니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게.
그게 좀 아쉽긴 했어. 응.
섭식장애에 걸리는 사람들의 유형이 있는 것 같다. 아니면 공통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라고는 많이들 얘기를 했는데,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 중에 제가 와닿았던 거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이 어떤 특성이 이 다이어트와 그리고 이 다이어트를 되게 좋게 중요시하게 여기는 이 사회의 영향이 만나면서 쭉 간다는 게 좀 많이 와닿은 것 같아요.
중요시하는? 맞아.
청소년은 특히나 막 한창 자아를 찾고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근데 비교도 엄청 많이 하고 또래 관계도 너무 중요하고 가진 게 없으니까 우리가 아직 애기여서 그러니까 그 안에서 뭔가 잘하는 거, 보여줄 만한 걸 찾아야 되는데 그게 누구는 공부가 될 수도 있고 누구는 몸이 될 수도 있고 누구는 다른 게 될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이제 다이어트나 이렇게 외적인 집착하다 보니까 그게 딱 맞물리면 그냥 이제 찰싹 붙어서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몸에 보이는 거에 집착하다 보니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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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제 섭식장애에서 벗어나도 어떤 사람은 이제 일중독 가고 우리 바이커스 <laughs> 우리처럼 가고.
우리? 저인 것 같아요. <laughs> 그것과 연결 지어서 저는 이 증상에 대한 얘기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얘기는 옛날보다 확실히 많아지고 다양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치료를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얘기되지 않는 거?
음, 음, 음,
근데 물론 그들이 말하는 치료할 곳이 많이 없다는 것도 맞고 우리도 이제 이거 찍기 전에 얘기했지만 딱 잘 세팅된 곳을 찾기도 너무 어려운 것도 맞는데 <laughs> 분명히 어딘가에서는 선생님도 그렇고 이렇게 좀 상담이든 치료든 하고 있는 곳이 있거든요.
맞아, 없어. 맞아. 음, 음, 음,
그런 정보들도 저는 이번에 좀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어떤 치료적으로 그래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맞죠, 맞아.
어,
이 아이들에게 혹은 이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이 필요하고 어떻게 도움받을 수 있는지 아는 것들이 좀 들어가면은 좋았을 텐데 이 병이 얼마나 심각하고 이 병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만 전문가들의 이야기가 들어가는 거.
그렇지. 음,
근데 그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유튜브에 치면 진짜 많이 나와요.
음,
모든 의사 선생님들이 이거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그들이 어떤 태도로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고 상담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으니 정말로 도움받을 곳이 없다라고 느껴지고,
치료를 하고 있는지. 음, 맞아.
그러면서 또 밑에 댓글에도 막 그러면 또 국가한테 왜 책임져 달라고 하는 거냐 막 이런 얘기 나오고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해는
네.
되는 게 이게 상담이 그래서 사실은 진솔쌤이 이렇게 좀 계속 유튜브로 알리고 하는 게 되게 멋있고 뭔가 이렇게 좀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상담에서 뭘 하는지를 사실 잘 몰라요, 사람들이. 좀 이거 표현하기 사실 되게 어려워. 왜냐면 그냥 얘기 들어주는 거 아니야? 로 이제 귀결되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 남편도 아직까지 <laughs> 내가 상담하는 거 뭐 하는 건지 잘 몰라.
그쵸.
그 또 아무래도 그 1시간 동안 제가 이제 상담을 쭉 하면서 어쨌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1회기에서 할 수 있는 것들, 뭐 예를 들면은 이렇게 좀 어떤 식으로 지금 좀 증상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나 아니면은 좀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또 다음에 할지 안 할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지금 당장 좀 해볼 수 있는 거나 뭐 이런 걸 이렇게 쭉 조금 설명을 쭉 하긴 했는데 사실 좀 호흡이 너무 길어.
모르니까.
그래서 이거를 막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한 5분 정도로 아, 1번 이거 하시고요, 2번 이거 하시고요, 3번 이거 하시고요, 끝입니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잖아.
그죠.
서로 이제 얘기하고 이제 이분이 어떤 거에 대해서 쭉 얘기하면 그거에 대해서 또 반영해서 질문하고 하는 그 과정이 있는데 그거를 사실 또 얘기하기는 쉽지 않았겠죠?
그렇겠죠. 그래도 또 찍어갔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찍은 줄 몰랐어요. 저는 그냥 이제 나오니까 아, 선생님이 저번에 만났구나, 얘기를 나눴구나 정도로만 생각했지 실제로 막 그렇게 오래 얘기를 했다고는 몰랐는데, 그럼 아예 오히려 그런 거 있잖아요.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일회기에는 이런 얘기를 한다. 왔을 때 우리는 이런 걸 좀 다루고 뭐 이런 것들을 위주로 진행해 간다 라는 소개만 나와도 나는 되게
그래, 그 정도의 간단한 소개 정도라도 좀.
나오면 되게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맞아, 맞아, 맞아.
거기 나오는 뭐 안준환 선생님 식사치료 하시는 분도 그렇고.
그렇겠다. 맞아. 근데 난 그거는 너무 호로록 지나가는데 그 식사가 식사 치료할 때 먹는 건가? 아닌가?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식사를 중간에 식사를 드시더라고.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약간 그 식판 같은, 식판은 아니고 약간 도시락 같은 거에서 식사 치료를 하시니까 그 식사 치료에서 드시는 거지?
맞아, 맞아. 그런 거, 맞아, 맞아.
그지? 그런 건데 그냥 아무 소개 없이 그냥 도시락 먹는 것처럼 <laughs> 먹어가지고 그래서 저거는 뭐지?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그거 왜 안 다뤄주셨지? 맞아. 그거는 조금, 맞아, 아쉽더라. 식사, 그거 이렇게 딱 1인분 세팅해놓고 그걸 먹는 거를 이제 치료적으로 이제 하는 세팅인데 이제 난 도시락 까먹은 줄 알았잖아.
그쵸. <laughs> 아, 그냥 약간 일하시는 중에 드신다고?
<laughs> 갑자기, 그래서 촬영 도중에 도시락 먹는 그런, 맞아, 맞아.
촬영이 나오길래, 화면이 나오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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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저희는 또 워낙 이런 인터뷰나 촬영을 엄청 많이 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조금 해왔기 때문에 그래도 좀 색다르다고 해야 되나? 조금 더 정보가 될 수 있는 건 그런 부분이지 않았을까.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저희가 얘기하는 게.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 정상적인 부분만 보여줘도 사실 그것도 사실 안 하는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저는 저 혼자의 딜레마이기도 한데 이번에 인터뷰할 때도 그런 얘기 나왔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 섭식장애가 다이어트와 연관이 많이 되다 보니까 그 영양 코칭, 다이어트 코칭 이런 분들이 하는 것과 우리가 하는 것은 무슨 차이가 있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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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질문을 받았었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내가 너무 갑작스러운 <laughs> 질문이라 대답을 잘 못했어.
응, 어,
다르긴 하죠. 마음을 다룬다? <laughs> 이렇게 했었는데.
어.